지금 이순간 여기에 깨어 있다. 부산에 왔다. 그리움과 추억이 있는 곳, 그리움과 추억이 묵묵히 서서, 추억이 여기저기를 물들이고, 즐겁고 희망찬 시간을 빛나는 순간들, 부산의 바다와 하늘, 그리움과 추억이 함께 머물던 곳, 그 시절 그때를 그려본다. 그때의 환경, 그때의 선택, 그 모든 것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. 그 시절 그때의 나는 내게서 멀어져 가는 것 같지만, 그 모든 것이 지금의 나를 만든다. 그때의 환경, 그때의 선택, 모두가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. 그래서 나는 그 시절 그때를 그린다. 그 시절 그때의 나를 그리며 그때의 환경, 그때의 선택을 생각한다. 그 모든 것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는 것을 나는 다시 한번 느낀다. 그 시절 그때를 그려본다. 그때의 환경, 그때의 선택, 그 모든 것이 지금의 나를 만들었다. 그래서 나는 그 시절 그때를 그린다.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여기에 깨어 있다.